너무 아프겠다, 그쵸?
입술 떨리세요 지금? <laughs> 지금 입술 떨리세요. 아이, 아프면 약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CLAB 걸즈 제작팀의 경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약간 한창 유튜브에서 울음 참기 영상, 웃음 참기 영상이 유행해가지고 막 유병재 씨가 하는 거 막 봤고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유병재 씨가 한 걸 많이 봤었어요.
다른 종목과 달리 제약 없이 관절 기술을 쓸 수 있는 것도 삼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laughs> 잠시만요. 타임 타임. 잠시만요. 타임 타임. 죄송해요. 타임. 아니 제가 이거를 한번 봤어요. 근데 본 영상이 더 웃기다고 진짜 뒤에 게 계속 생각이 나서 웃음이 참아지질 않았는데 역시나 너무 웃겨. 그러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연습 게임이었잖아요, 맞죠?
아, 이거 연습 게임이에요?
네, 어, 모르셨어요?
어, 몰랐어요.
연습 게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이가 보이면 웃는 건가요? 아니, 그 미소까지는 웃는 게 아닌가요?
미소까지는 되나? 미소까지는 이가 보이면 알겠습니다.
이가 보이면은
자, 이제 이 연습 게임이었으니까 우리 이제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집중해주세요. 네.
네, 집중하시.
집중해주세요. <laughs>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네.
미치니까 이리 막 벌 때문에 이렇게 날아와 막 역사를 이렇게 벌렁 날아올라와. 그러면 손님들이 이 옷을 털고는 이 벌레가 묻을까봐.
아, 또 뭐가 나올지 궁금하다.
아,
음, 어, 지금 웃으신 거예요? 아니, 잠시만요. 이분 너무 웃음 못 참으시는데요? <laughs> 아니, 잠시만요.
아니, 희재 씨 말이 웃겨요. 아니, 아니, 아, 제가 웃음을 좀 못 참아요.
제 말이 웃겨요? <laughs> 아, 진짜요? 그러면 이거 울음 참기 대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니, 아니, 진짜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아, 아, 집중합시다, 저희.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지드래곤이요? 그거 빅뱅의 지드래곤이요? 어떤 거요? 무슨 거예요? 네. 네.
아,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
네, 그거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네. 아니요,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누군지 알아요. 네, 알았어요.
어, 뭐야, 멘트.
아, 이건 좀 웃기다. 이건 좀 웃기다. 아니 근데 이거
아니,
말만 웃음 참기 해야지.
그냥 다 웃어요.
아니, 아 근데 잠시만요. 어, 참기 힘든데 집중해야겠네요. 집중합시다. 슬픈 생각 조금 조금씩 하고 이렇게 해야지 웃음을 참아지거든요.
이미 지가, 제가 진 것 같아요.
후, 그러니까요. 아 근데 진 건 아까 제가 처음 빨리 웃긴 했는데 <laughs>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한번 참아보겠습니다.
아, 진짜.
음, 어, 이건 좀 웃기다. 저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맞죠? 어, 어, 어.
맞아요.
내 생각에는 어, 아, 일부러 그러셨네.
아, 욕심 부리셨네. 그쵸? 노잼이에요.
네, 너무 재미예요. 이렇게 하시는데.
방금 좀 노잼이었어요.
아, 근데 입술이 지금 떨어지세요. 어, 힘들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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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아, 근데 이분 약간 남의 아픔에 웃음이 약간 나시는 분 같은데. 아니, 남의 아픔에 약간 웃음이 나시는 분 같아요, 이분은.
아, 너무 웃기다. 아니,
아니, 너무 아프게 웃는데 되게 빵 터지셨어요.
아, 이게 제 그 앞에 두 개 건 별로 안 웃기지 않아요?
아, 저 아까 이거 머리 뜯기는 거 죽을 뻔했어요.
아, 진짜요?
그거 약간 제 개그 코드예요. 아, 그거, 그거 약간 제 개그 코드.
아, 어, 그 서로 웃음 코드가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저 이렇게 남 아프면 아프겠다 이건데 저 이거 할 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이거, 이거 막 머리 뜯기는 거. 아, 이분 남 아프면 <laughs> 약간 웃음을 느끼시는.
어, 약간 이상하게 됐는데.
아, 이, 아, 살벌하시네요, 아주.
<laughs>
아, 하지 마세요, 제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아프겠다, 그쵸?
입술이 떨리세요, 지금. <laughs> 지금 입술 떨리세요. 아이, 아프면 약간, 아, 즐기시네.
아니, 방금 너무 걱정됐어요, 보면서.
입술 너무 떨리시는데?
웃긴 게 아니라.
아, 걱정된 거 맞아요?
네.
아, 진짜 영혼이 하나도 없으세요.
<laughs>
진짜 너무 지금 아까 거에 좀 이렇게 좀 묻혀가겠다. 좀 묻겠다.
아까 거,
내가 이제 아픔에 웃음을 참는, 웃음을 이제 안 느끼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이제 매력.
어, 저는 아픔을 공감한다. 약간 이런.
아, 근데 아까 실컷 웃고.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갈게요.
아, 잘 알겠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맞죠, 맞죠? 이분 남 아픔에 웃음, 웃음, 웃으시는 분이에요.
아니, 저 그 아픈 게 아니라 약간 자세가 웃겼어요.
아, 아니요.
그쵸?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저는 이 아픔에 공감을 해가지고 웃음이 안 나오네요.
아, 진짜요?
아, 마음이 아픕니다. 자, <laughs> 계속 몰아가기. <clears throat> 어우, 짧고 굵었다. 와, 짧고 굵다, 씨. 와, 미친, 이거, 이런 뻘짓이 떠지네. 오. 오, 이건 대단한데?
오, 이거, 이건, 이건 신기해요.
오. 와, 뻔한 거에 터지네. 어이구. 어우.
주성장병 아니시다. 그쵸?
어. 장난 아니시네. 음.
마지막 거 너무 웃겨. 야! 갖고 와. 야! 아, 근데 뒤에 게 약간 짧고 굵은 게 진짜 많았어요. 와, 이거 웃음 참기 이것도 고문이네, <laughs> 이것도. 아, 숨 참는 건 줄 알았어요. 웃음 참는데.
음.
아, 별로 안 웃기셨어요?
네.
아, 역시 고수시네요. 역시 남 아프면만 웃음을 지으시는, 역시. 아, 근데 저는 이런 거 되게 볼 때마다 진짜 이런 걸 어떻게 카메라에 담았지? 이 찰나에 그거를 어떻게 담았지?
그러니까 어-
진짜 저는 신기해요.
순간 포착.
그냥 순간포착 이거 막 얘가 넘어질 거 알고 찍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거 미리 찍어놨는데 그게 대박이 난 거잖아요. 그래서 난, 아, 난 그런 거 없나.
더
<laughs> 나는
희재 씨도 한번 그걸로 뜨실 생각 없어요?
아, 저요? 아, 물론, 물론 있죠. 근데 이제 이런 게 짜고 치면 재미없잖아요.
네네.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딱 이 순간포착이 돼야 되는데, 아, 그게 어렵더라고요. 아, 씨. 조만간 제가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다음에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어요.
다음에 울음 참기 어때요?
아, 눈물
그러니까 이거, 이거. 슬픈 거, 어, 눈물 참기, 울음 참기래.
눈물이 진짜 많아요.
아, 다 많으시네요. 웃음도 많은 걸 갖추신 분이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근데 저도 눈물은 진짜 못 참거든요. 한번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제가 완전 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